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로이터 통신이 오늘 긴급 타전된 소식통이 있습니다. 그 소식통은, 복수의 소식통은 어디냐? 중국의 차기 외교부장으로 거론되던 류첸차오 중국 공산당 대외연락부 부장 장관급입니다. 이 사람이 구속된 데 이어서 여성 최초의 대외연락부 부부장인 순하이엔도 체포됐다고 이렇게 로이터 통신이 발표한 겁니다. 보도에 따르면 순 부부장은 류 부장이 연행된 이달 초 함께 구속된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두 사람 모두 구체적인 구속 사유가 확인되지 않았으나 순 부부장은 류 부장과 관련된 사안으로 체포돼서 조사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차기, 그러니까 외교부장이 될 사람이 이렇게 체포되고 또 부부장이 함께 이렇게 체포돼서 조사를 받는 것은 아주 특이한 경우라는 겁니다. 순 부부장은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외교를 주로 담당해왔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싱가포르에 주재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공식 석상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시점은 이달 일월 일일, 이달 일일, 팔월 일일 베이징 주재 네팔 대사관 주최 리셉션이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난 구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류 부장이 구금돼 조사를 받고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류 부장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외국 정당 및 사회주의 국가와의 관계를 총괄하는 업무를 맡아왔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으며 지난해에는 워싱턴 디씨와 뉴욕도 찾았다는 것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류 부장이 차기 외교부장 행보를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듯한 행보를 당 지도부가 불편하게 여겼을 것이다 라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차기 외교부장으로 거론되는 류첸타오를 이렇게 구속시켰을까요? 그 참 이해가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대외연락부, 여성 최초의 대외연락부 부부장격인 부부장인 순하이엔도 체포됐다니까 이, 이 결국은 이 류첸차오 대외연락부 부장 장관급에 구금된 것과 이 차관급도 또한 에, 구금된 거는 뭔가 장관급과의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고 조사가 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회개한 일이라고들 에, 통신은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일들이 이 대외 차기 대, 외무부 장관으로 이렇게 거명되던 분이 갑자기 구속되니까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